쌍용자동차의 노동자와 그 가족이 자꾸만 목숨을 빼앗기는데요. 이것은 이명박이가 죽인 거요. 이명박이가 죽였다니까! 그러니까 이 자리에 계시는 언론사에 있는 분들도 그렇고 정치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이명박이가 살인 만행을 저지르는 이 문제를 다 나서서 막아야 된다. 그런 뜻으로 저희들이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여러분, 사람이라고 하면은 이 땅에 사는 시민의 성원의 한 사람이라고 하면은 다 같이 힘을 보태줄 것을 바랍니다.
이 검게 드리워진 죽음의 공장 쌍용자동차의 안타까운 이 현실들을 우리 국민들을 통해서 좀 해결하고자 합니다. 회계 조작에 의해서 시작되었던 법정관리로 가기 위한 그 완벽한 시스템에 의해서 살해당한 우리 노동자들의 삶을, 우리 가족의 삶을 우리는 다시 원위치로 돌려놔야 되는 시기입니다. 우리 3년이 왔습니다. 단 한 사람도 바늘구멍 같은 희망이 없는 이런 절망의 공장에서 숨죽이고 허덕이고 살고 있는 공장 안에 있는 사람이나 공장 밖에 있는 사람이나 다를 바가 없는 쌍용자동차의 현실입니다. 우리는 요구합니다. 시민의 힘으로 우리는 이 쌍용자동차의 본질적 문제였던 기술도둑질, 만천하가 알고 있는 중국으로부터의 기술 유출이 무죄라고 하는 이 사법부의 판단을 저희들은 선고를 맞았습니다. 그리고 다시 인도로 넘어가 있는 이 쌍용자동차 현실은 암울하기만 합니다. 전과 똑같이 상하이 자동차에서 진행했던 그 행태를 인도 마힌드라가 그대로 답습을 하고 기술을 훔쳐가고 공장을 인도로 세우고 라인을 인도로 옮겨서 새롭게 한다라는 그 얘기는 즉 쌍용자동차에 투자 않고 자신들이 원하고자 하는 그 기술을 빼가겠다는 욕심, 그것이었습니다.